이십일 세기는 데이터 중심의 인공지능 사회입니다. 이미 오티티, 아마존 등의 쇼핑몰, 심지어 자율주행과 의료 분야까지 인공지능은 우리 생활 곳곳을 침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서비스를 위해서는 방대한 체계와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 서비스를 보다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계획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본 과정은 인공지능 서비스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개념을 이해하고 서비스 운영을 위한 추진 체계 및 인프라를 파악하여 보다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인공지능 서비스 운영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인공지능 서비스 분야 속에서 본 과정 인공지능 서비스 실행계획 수립, 운영 개론은 이론적 초석이 될 것입니다.